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에 가시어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예수님께서 갈릴래아 호숫가를 지나가시다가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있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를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자 그들은 곧바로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예수님께서 조금 더 가시다가 배에서 그물을 손질하는 제베대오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시고 곧바로 그들을 부르셨다. 그러자 그들은 아버지 제베대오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그분을 따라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주님 세례 축일을 우리는 어제 보내며 예수님께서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라는 예수님의 정체성이 밝혀주신 순간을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공적인 이제 또 당신의 공생활을 시작하기에 앞서 또 그 사랑받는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예수님은 이제 당신의 사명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십니다. 오늘은 어제의 그 복음의 다음에 일이라 할 수 있겠죠. 사랑받는 아들로 예수님께서는 갈릴래아로 나가 사람들 속으로 파견되십니다. 세례는 머무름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떠나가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도 이제는 세상 속으로 파견되어 떠나 보내지는 이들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먼저 우리를 향해 선포하십니다. 때가 차서 하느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더 무엇인가 잘하라는 요구가 아니라 바로 기쁜 소식, 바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내가 먼저 너희에게 다가갔으니 이제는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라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과거의 옛 삶에 머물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신 새로운 구원의 방식을 기쁘게 받아들이라는 초대를 주님은 먼저 선포하십니다.
그렇기에 이 회개라는 것은 죄책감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던 익숙한 방식, 나 중심의 삶, 두려움에 묶여있던 그 사고방식에서 떠나 하느님께로 방향을 바꾸는 것, 곧 내가 머물던 곳에서 떠나는 것에서 출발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 떠남의 영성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창세기에서 하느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살던 땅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새로운 땅으로 가거라 하고 하며 그가 머물고 있던 것에서 떠나라 라고 초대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다만 하느님의 약속 하나만을 붙들고 떠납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먼저 부르시고 인간은 떠남으로 응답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시몬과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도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것, 바로 아브라함의 길을 다시 걷는 그 사건의 연장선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갈릴래아 호숫가에서 어부들이 그물을 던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들의 일상의 삶에서 또한 매일매일 그렇게 우리에게 또 삶의 방식의 전환, 내가 익숙한 곳을 머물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시선과 그분의 방식을 다시 한번 바라보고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떠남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그들에게, 어부에게 그물은 그들의 정체성입니다. 그들의 생계의 수단이고 그들의 안전이었고 그들의 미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그들은 자신들이 익숙했던 생계의 수단, 안전함의 수단, 자신의 미래를 지켜줄 수 있었던 그 그물을 내려놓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책임함이 아니라 더 큰 약속을 향한 떠남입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듯 이 어부들도 자기 삶의 안전지대를 떠납니다. 늘 제자의 부르심의 첫 번째는 언제나 이처럼 우리가 익숙하 머물러 있던 삶의 방식의 탈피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 떠남은 단순한 이사나 직업의 외적인 변경이 아닐 겁니다. 성경에서는 이것을 출애굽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의 노예 상태로부터 떠나 자유의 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제자들은 두려움과 생존의 논리에서 떠나 하느님의 나라를 선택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거 이집트의 종살이, 그곳에서 있던 풍족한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비록 몸은 고달프고 힘들지라도 하느님의 함께 머무는 그 현존 속에 그들은 믿음을 갖고 새로운 곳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세례 성사를 통해 출애굽을 시작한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죽음의 지배에서 해방되어 하느님의 자녀로 바로 새로운 하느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는 그곳으로 출발한 이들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과정 중에 계속해서 끊임없이 뒤를 돌아보며 하느님께 불신을 지녔다라는 것을 오늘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옛 이집트의 삶을 붙들고 주님을 향해 나아가고 싶은 마음과 함께 동시에 뒤를 돌아보며 과거의 종살이의 삶을 그리워합니다. 내가 있던 익숙한 땅, 내가 했던 편안한 방법, 나를 지켜줄 것 같은 안전한 생계수단, 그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죠. 우리는 어떤 그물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까? 혹시 상대에게 지고 싶지 않은 고집들, 누군가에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를 미루는 마음, 오래된 상처를 붙잡고 있는 분노, 또 오늘날 가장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 돈, 또 불안 때문에 하느님을 뒤로 미루는 삶이 오늘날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그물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그 그물을 내려놓고 당신을 따라오라고 오늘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사람 낚는 어부로 너희를 부르겠다 라고 말입니다. 이 따름이라는 것은 감정이 아닌 의지적 사랑의 선택이며 매일매일 자신의 삶에 익숙한 것을 떠나보내는 방식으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주님을 따르겠다라는 제자도의 두 번째 단계는 그렇기에 주님께서 걸어가신 방식을 우리도 선택하는 것입니다. 출애굽으로 옛 삶은 떠난 사람은 이제 예수님의 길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따름이란 예수님의 방식으로 살기 시작하는 것이죠. 용서하는 것, 자비를 베푸는 것, 거짓보다 진실함을 대할 수 있는 용기를 지니는 것, 주님께서 보이셨던 십자가에 죽기까지 또 순종했던 하느님의 뜻을 찾았던 그 방식을 우리도 선택하는 것입니다. 가정과 직장, 또 관계와 갈등의 한 복판 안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시간 주님이라면 어떻게 선택하셨을까? 주님이라면 무엇을 더 원하실까? 주님의 눈과 마음과 의지 또 태도를 지니고 예수님의 그 발자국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고지가 넘는 높은 산, 겨울산을 가면 하룻밤 사이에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면 그 전날 갔던 길들이 다 사라지고 끊겨버립니다. 그래서 국립공원이나 어떤 큰 산을 가면 이제 국립공원 요원들이 전에 눈이 오면 아침 일찍 먼저 그 길을 잘 알기 때문에 길을 뚫고 갈 수 있도록 발자국을 내줍니다. 이걸 러셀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안전하게 그 발을 따라서 정상까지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줍니다.
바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가야 할 삶의 그 방향으로 먼저 그렇게 길을 안내해 주신 분, 내가 간 그 길에 똑같이 너희도 발을 맞추며 따라오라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스승이신 주님이십니다. 우리도 그분의 발자국에 우리의 발자국을 맞추며 한 발 한 발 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을 따르는 길, 그 마지막은 바로 파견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뒤 당신의 사도들의 정신을 또 3년 동안 동거동락하며 가르치셨고, 그 마지막으로 하셨던 것은 이제 내가 너희들을 세상 끝날 때까지 함께 있을 테니 믿고 떠나라, 복음을 선포하라는 파견이었습니다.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도록 하겠다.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사람 낚는 어부로 오늘도 세상으로 파견됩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자비를 전하고 사람들을 하느님의 나라로 이끄는 그 사명을 받았습니다. 세례를 받은 우리는 바로 과거의 일회적인 사건으로 세례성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느님의 자녀로서 새롭게 변화된 우리는 바로 예수님이 하느님의 그 뜻에 순종하며 사랑받는 아들의 정체성을 지녔던 것처럼 사랑받는 아들이자 딸로서 이제 주님께서 하셨던 그 선하고 좋은 일을 우리도 이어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례받은 우리는 오늘도 우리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또한 사람 낚는 어부로 또 그 일을 합니다. 우리의 말과 선택, 삶의 태도가 다른 이들에게 드러내는 하느님의 얼굴이 됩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익숙한 삶의 방식, 내가 손에 쥐고 계속해서 안전함이라 추구하며 내려놓지 못하는 그 그물은 무엇인지 깊이 있게 한번 성찰하고, 그 물질적 그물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던져야 할 영적인 그물은 무엇일지, 그 그물을 통해 다른 이들을 하느님 앞에 부를 수 있도록 또 초대받은 우리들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미사에서 다시 부름을 받은 저희를 세상 속으로 보내시어 저희의 삶이 하느님의 나라를 증언하는 복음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